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인터뷰 때마다 선수의 부상 문제, 그로 인해 로테이션을 뭐 돌릴 수가 없다, 그런 말들을 하고 있지만 지금 모습을 보면 그냥 풀 수 있는 구조 자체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게 주요 원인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토트넘이 울버햄튼에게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는데요. 이로써 토트넘은 현재 순위가 십일 위가 됐는데 밑에 브렌트포드나 맨유 같은 팀이 한 경기를 덜 치렀기 때문에 결과에 따라선 더욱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당연히 토트넘 입장에서는 절대로 만족할 수가 없는 순위입니다. 챔피언스 리그를 바라보기는커녕 유럽 대항전 자체를 바라보는 게 힘들 수준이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토트넘이 왜 이렇게 됐냐? 문제 자체는 대단히 복합적으로 많이 있습니다만 오늘 다루고 싶은 것은 딱 하나입니다. 후방에서의 빌드업이 너무나도 불안정하다는 점이죠. 토트넘의 첫 번째 실점 장면부터가 그랬어요. 여기에서의 프리킥 상황에서 이렇게 온 볼을 황희찬이 멋들어지게 차면서 먹혔죠. 그래서 단편적으로 보자면 세트피스 수비의 실패라고 볼 수도 있지만 좀 더 근본적인 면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애초에 프리킥을 내주게 된 위치 자체가 너무 위험하죠. 황희찬이 아주 엄청난 슈팅을 보여주긴 했지만 황희찬이 없는 다른 팀이라도 저런 위치에서의 프리킥은 득점 기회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는 어째서 토트넘이 저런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주게 됐는가에 있고, 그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후방에서의 빌드업 문제와 직결됩니다. 지금은 토트넘이 전방 압박에 성공하면서 상대의 롱패스를 유도해 다시 볼 소유권을 되찾은 상황이에요. 방금까지 볼 자체가 토트넘 기준으로 워낙 전방에 있었기 때문에 울버햄튼의 공격수 위치도 낮고 숫자도 별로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토트넘이 볼을 아주 안전하게 소유할 수가 있었습니다. 울버햄튼의 황희찬을 포함한 전방 선수들은 일단 중앙 위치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그레이가 어떻게 전개를 할 것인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가 왼쪽으로 몸을 틀었는데 이걸 보자마자 바로 오른쪽 윙백인 세메두가 앞으로 튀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도기한테 횡패스가 들어갈 것 같으니까 압박을 시작한 셈인 거죠. 이러니까 우도기는 볼을 잡자마자 다시 그레이한테 돌릴 수밖에 없게 됐어요. 자기 앞쪽은 세메두가 잡고 있고 중앙 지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울버햄튼의 공격진들이 잡아놓고 있기 때문에 패스 선택지가 돌리는 것 말고는 딱히 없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토트넘의 문제점이 두드러지기 시작했는데요. 볼이 이렇게 가자마자 오른쪽 공격수인 벨레가르드가 그레이를 압박하러 갔습니다. 압박의 라인을 지금보다 한 단계 올려버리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그럼 그레이가 줄 수 있는 곳은 어디냐? 다른 선수들은 죄다 묶여있으니까 옆에 있는 드라구신밖에 없겠죠.
여기서 주목할 게 바로 울버햄튼의 왼쪽 공격수인 쿠냐의 모습인데, 보시다시피 지금은 포로를 마크맨으로 잡고 있지만 상황이 이렇게 조성된 걸 보고서 바로 드라구신한테 압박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도 뒤를 보면서 포로의 위치도 계속 체크를 했는데, 드라구신이 포로한테 줄 수 있는 이 패스길을 차단하면서 가기 위함이에요. 동시에 그럼에도 빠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왼쪽 윙백인 아인누리까지 포로를 잡으러 올라왔죠. 이러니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토트넘의 최후방 선수들이 엄청나게 여유로운 그림이었는데 지금은 모든 선수들한테 일 대일로 마크를 당하게 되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골키퍼한테까지 돌리게 됐는데 그렇다고 상황이 뭐 더 괜찮아지지도 않았어요. 골키퍼가 줄 수 있는 선수가 근처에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이러니까 울버햄튼은 아예 더 과감하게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그레이를 잡고 있던 벨레가르드가 아예 골키퍼까지 압박을 하려고 한 겁니다. 다만 그레이한테 볼이 갈 수도 있으니까 아까 쿠냐처럼 이렇게 그 패스길을 차단하는 루트로 가려고 하더군요. 덕분에 이렇게 포스터가 롱 패스를 하게끔 유도할 수가 있었고, 이걸 미리 대비하고 있었던 센터백이 끊어내면서 소유권을 되찾아올 수가 있게 됐어요. 이 시점부터 공격을 하던 토트넘이 수비를 하게끔 바뀌게 된 겁니다. 처음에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가진 채 공격을 이어갈 수 있었던 토트넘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소유권을 다시 내주게 된 셈인 거죠. 게다가 울버햄튼 입장에선 상당히 높은 지역에서 바로 공격을 이어갈 수가 있게 됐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굳이 뒤에서부터 뭐 만들어갈 필요도 없는 데다가 토트넘의 수비진이 아직 제대로 된 수비 대형을 갖추지 못한 틈을 노릴 수가 있게 됐잖아요. 여기서 황희찬이 정확하게 뒤로 넘겨줬는데 보시다시피 쿠냐와 벨레가르드한테 아직 그레이와 드라구신이 제대로 붙질 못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걸 받자마자 저들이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찔렀고 꽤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던 쿠냐가 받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쿠냐의 다음 선택도 굉장히 좋았어요. 벨레가르드가 이렇게 대놓고 중앙으로 침투했기 때문에 마크맨인 그레이가 얘를 따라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는데 이러니까 바로 그 그레이가 담당하고 있던 지역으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위치상 쿠냐의 드리블 전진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는 그나마 우도기 정도밖에 없었고, 만약에 우도기가 저지를 하지 못할 경우 토트넘은 왼쪽 측면을 쿠냐와 세메두 두 명한테나 완전히 프리하게 내주게 되는 셈이 되기 때문에 반칙을 해서라도 여기서 잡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으로 몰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주게 된 거예요. 따라서 이 실점은 결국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의 실패가 불러일으킨 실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쿠냐가 포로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그에게 향하는 패스길을 차단하는 루트로 압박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곤 해도 당장 물리적인 거리 자체가 있는 상황이었죠. 거리가 있다는 건 압박을 하러 가는 동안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쿠냐가 자신의 마크맨을 포로로부터 드라구신으로 바꾼다.
그에 맞춰서 아잇누리가 올라와서 포로를 대신해서 잡는다. 그렇게 마크맨이 바뀌게 되는 동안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있는데 토트넘은 그 시간을 활용하질 못한 겁니다. 어디로 줘야 하나, 어떻게 줘야 하나, 어디로 움직여야 하나, 그런 것에 대한 약속과 훈련이 제대로 되어 있질 않다는 증거예요. 이런 장면이 뭐 실점 장면 한 번만 나왔다면 그러려니 할 수도 있겠는데 후방에서 이렇게 헤매는 장면이 한두 차례 나온 것도 아니고 경기 중에 너무나도 많이 나왔었잖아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인터뷰 때마다 선수의 부상 문제, 그로 인해 로테이션을 뭐 돌릴 수가 없다, 그런 말들을 하고 있지만 지금 모습을 보면 그냥 풀 수 있는 구조 자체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게 주요 원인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로메로가 있다면 그의 개인 능력으로 전개가 더 잘 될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전략적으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게 감독의 역할이지 않나, 그러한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